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님 안녕하세요. 아, 고구마, 고구, 고구마, 고구마 라탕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덕이님 안녕하세요. 어, 이님 목소리 좋으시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아, 됐다. 된 건가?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지금 뭔가 설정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트건도 끝내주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이잉님도, 어, 이잉님 예전에, 아, 아니구나. <laughs> 안목이 굉장히 출중하시네요. 네. 삼덕이님, 잠깐만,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 복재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덕이님, 안녕하세요. 세 번째 방이요? 제가 좀 그렇죠. 어, C A T H R Y N L I, 아, 이거 시청자 볼 줄을 몰라가지고. 아, 저기, 저기, 영어떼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어, 그 노래 정말 제가 좋아하는데요. 지금 어, 너무 늦은 밤이라서 틀 수가 없어요. 이인님 해줘. 이거 고맙습니다. 산덕이님 해줘요. 고맙습니다. 장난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인님 어디 좋은 데 가셨나봐요. 아니, 노래방인가? 아, 요새 노래방 문 열었나요? 어, 노래방이 영업을 하고 있나요? 아, 어, 삼덕이님 반갑습니다. <laughs> 이름이 뭔가 익숙해가지고. 아, 영어 울렁증. 아, does anyone know how to speak English? 아, <laughs> 영어 아주 아주 잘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틀 전부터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C A T cat 뭐라고 쓰는 거야 이거? C A T H Y H R I N L I N의 저한테 땡큐. 어디 갔지? 다들 새벽에 안 주무시고 이렇게 제 방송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어색하고 그러네요. 안토니오 게토님 어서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o you know kimchi? Oh, yes. Very, very. I like kimchi. 여보세요? 지금 누구누구 있는 거지? 지금 이 방에 이잉님이랑 안토니오 게토님이랑 어, 지금 어, 외국분 어, 너무 몸매가 어, 몸매가 너무 예쁘시네요. 캣 H R Y N I N L I. 어, 몸매가 마치 저처럼 너무 좋으시네요. 저도 한 몸매 하는데 반갑고 친하게 지내요, 다들. 어, 안토니오 게토님은 새우를 좋아하시나봐요. 새우, 새우찜인가요? 고구마 라타님의 좋아요 고맙습니다. 안토니오 게토님의 좋아요 고맙습니다. 비앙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고구마 라타님 유학생이에요? 그럼 영어 잘하겠네요. 우리 영어로 대화하기 할까요? <laughs> I don't know Korean at all. 아, me too. English. English <laughs> 뭐라고 해야 돼? 아, 고구마 라탕님 당황스러워요? 아, 마치 어, 어 고구마 라탕님 되게 애기애기 애기애기 하시게 귀엽게 생기셨네요. 스푼에서 외국인 처음 봐요? 아, 외국인 코스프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진짜 <laughs> I'm not sure everything it's just uh, serious, but can I 이 뭐라고 쓰는 거지? Into, introduce myself? 이 뭔 말이지? 유학생분 해석 부탁드리겠어요. 비앙키님, sure. 아, 어, 비앙키님 어디 갤러리에서 어떤 작품을 집어넣으셨네요. 이 작품은 무엇을, <laughs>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작품명이 뭔가요, 비앙키님? 비앙키님, 여보세요? Before you say, can I ask something? Stop it. Speaking English and say something. 뭔 뜻이야? 비앙키님 좋아요. 고맙습니다. 어, 의미가 뭘까요? 저, 저 아티스트거든요. <laughs> 저, 저 세계적인 아티스트를 꿈꾸는 지금 아티스트거든요. 그냥 아티스트거든요. <laughs> 비앙키님 좋아요. 고맙습니다. I live in Singapore and Spoon was introduced to me by a friend of mine. 오, 내가 아는 언니 싱가포르 사는데. 싱가포르 어디 사세요? 왜 싱가포르 코스프레 아니고 정말 싱가포르, 싱가포르 people인가? 여보세요? 이분 왠지 한국말 알아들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여보세요? 다들 빠르게 채팅 좀 쳐주세요. 괜찮으니까. 그리고 어, 지금 제가 뭐하니까 어, 지금 뭐하니? <laughs> 뭐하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오늘부터 싱가포르 좋아할 거예요. 아, 싱가포르, 싱가포르의 여자들이 예뻐요. 싱가포르에 내가 아는 언니도 어, 한국 사람인데 거기서 살고 있지만 싱가포르 여자들이 되게 예쁘죠. 몸매가 되게 끝내주는 애들을 많이 봤어, 거기서. 어, 저 사진이 뭐 도용인지 본인 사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천십오 년도 전시 마르지 못하는 새구나. <laughs> 아, 이거, 아, 그렇군요, 비앙키님. 어, 이거 근데 약간, 약간 식탁? 아, 식탁이 아니라 탁자? 탁자처럼 생겼네요. 응? 나르지는 못하는 새를 저렇게 <laughs> 표현을 하셨구나. 어? 비앙키님은 갤러리에서 일하세요? 아니면 혹시 작가, 작가분이세요? Yeah, ready? Here it is. I want to do it. Singapore. Singapore. 이에이티가 뭐지? 아, 아, 저기 나르지 못한 새는 아니에요? 참신한 해석에 감탄하고요. 근데 작품이라는 게, 어, 뭐 짝대기 하나 갖다 놔도 뭔가 그 스토리텔링이 중요하잖아요. <laughs> 작품이 어떻게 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작품에 어떻게 갖다 붙이는 그 가치, 의미, 스토리텔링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 왠지 근데 방구인 줄 알고 세상에서 내보낸 똥님 어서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닉네임이 굉장히 독특하시네요. 근데 이거 참여자를 어디서 보는 거지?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어머, 방구님 이준기 닮으신 여자분이신가? 약간 여자분이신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지금 우리 방에 다섯 분 여기 자리하시고 계신데 오늘 제가 방송, 첫 방송 와주셔서 <laughs> 첫 방송, 첫 방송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 이 자리, 자리에 이렇게 한 자리씩 차지하시고 계셔주신대요. 정말 앞으로 대기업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목소리, 아, 재밌는 목소리 아니고 재밌는 방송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예정이요. <laughs> 그런 줄 알고 계세요? 아, 남자예요. 근데 약간 여자, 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예쁘게 생겼어요. 칭찬이에요? 어, 방구인 줄 알고 세상에 내보낸 똥님이 좋아할 때 고맙습니다. 폴, 폴, will you turn it off? 어, 이인이 영어 되게 잘하시네요. 파파고 돌리신 거예요? <laughs> 저 요새 파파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파파고 누가 만든 거지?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누가 만들었을까? 어, 파파고 진짜 짱이야. 동남아분. 어, 동남아. 어, 근데 진짜 영어를 저렇게, 저렇게 어, 찌끄리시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정말 싱가포르 피플이 맞나 봐요. 어. 아, 그러니까 지금 스푼 라디오가 그 일본하고 어디 나라에 깔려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싱가포르까지 진출했는지는 제가 몰랐네요. 스푼, 스푼 라디오. 외국인, 이인님은 외국인을 안 좋아해요? 어, 나 외국인, 어? 어, 싱가포르 부자 나라지. 음, 내가 어느, 아는 언니는 그 부자 나라에 시집을 갔잖아. 어. 제가 보자, 보자, 보자. 어, 아까 그 외국인 피플이 지금 어, 어디 딴 데 갔네요. 말이 안 통하니까 다음번에도 찾아와 주시면 제가 한 세 달 뒤에 오시면 조금 소통이 될 것 같은데. <laughs> 공부하고 있어. 오늘 삼 일째야. 음. 어. 아니, 그러니까 부자한테 시집을 간 건 아니고 부자 나라의 시집을. 내가 보기에는 부자 같은데 어, 언니 입장에서 막 부자는 아니래. 왜냐면 친구들은 더 부자한테 시집을 가가지고. 안토니오 게토님 이제 그만 좋아할 거예요. 싱가포르를요? 안토니오 게토님은 왠지 지금 프로필 사진에 있는 그, 그거를 앞에 두고, 그거를 앞에 두고, 그 새우를 앞에 두고 제 방송을 듣고 계신 건가요? 아랍이 짱이야? 플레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플레르님. 플레르님. 어, 플레르님 솔로시구나. 플레르님, 여보세요? 플레르가 뜻이 뭐지? 예인님도 솔로고, 플레르님도 솔로고, 안토니오 기토님 새우 드시고 계신 게 아니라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예요? 지금 혹시 야근하시고 계신가요? <laughs> 왠지, 왠지 그럴 것 같아. 아, 시림프?
아, 솔로 탈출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지금, 아, 지금 게스트로 지금 비로그인으로 듣고 계신 분들도 꽤나 많을 걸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 플레르님이 좋아할 때 고맙습니다. 안토니오 게토님 침대에 놓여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자기 전에 제 방송 들어, 제 방송 들으면서 이렇게 잠을 자려고 들어오신 분들이신가요, 지금? 궁금하네요. 안토니오 게토님 커플이고, 이잉님 솔로, 플레르님 솔로. 어, 솔로는 탈출을 할 수가 <laughs> 있어요. 근데 솔로, 지금 솔로가 좋아서 솔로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혹시 탈출을 하시고 계시고 싶으시면 저한테 <laughs> 물어보세요. 아, 이님도 이불이에 그러시고 계시구나. 네. 솔로. 이님은 약간 운동을 좀 하셨나봐요. 약간 간지가, 간지가 약간, 약간 반바지 삼부 바지에, 반바지 삼부 바지를 입은 걸 보아하니 왠지 어디 짐에 좀 다니실 것 같은데? 약간 그 얼굴 라인이 약간 김종국? 김종국 리즈 시절 느낌이 살짝 있네요. 아, 솔탈은 어렵지 않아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김종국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그럴 것 같아요. 어, 닮았다는 소리 몇 번 들어봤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까 이준기 닮은 사람 누구지? 하면 왔다, 왔다가 가셨구나. 왜 가셨죠? <laughs> 왜 가셨죠? 지금 갈 데 없을 텐데. 어. 아, 플레드님 유아인을 닮았어요? 그러면은 호박전 좋아하세요? 플레르님? 어, 유아인 어, 닮으셨구나. 유아인 하면 또 떠오르는 게 있는데. 아, 솔다른 여자한테 돌 짚고 다니면 돼요. 그쵸, 요새는 약간 그런 시대죠. 어, 돌 짚고 다니면 돼요. 아, 지금 딱히 어, 아쉬워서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솔로인 상태를 다들 즐기시고 계시는구나. 아, 그쵸, 요즘은. 그쵸, 그쵸, 그쵸.
아, 플레르님 호박전 좋아하세요? 저 호박전 엄청 좋아하는데. 아, 호박전 아니고 애호박전. 애호박전이 되게 맛있잖아요. 계란 옷을 딱 입혀가지고. 어? 아, 바람 맞아서 여자 만나기 약간 두려워요. 아, 그렇구나. 두려울 수 있지. 음, 그럴 수 있지. 아, 내일 애호박을 좀 사러 가야겠네요. 어, 애호박은 애호박에다가 그냥 계란만 입혀서 튀기기만 하면 되잖아. 그러면? 어, 소금만 조금 간해가지고 언제 먹어도 항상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아, 바람을 맞았다는 게 뭘까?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나타나지 않은 건가? 이인이 설마 그거 아니죠?